네, 보고 있는데 그냥 엄마 미소가 저절로 음.
훈훈해. 어.
들어주고 그리고 <laughs> 준다고요. 이게 생각보다 엄청 중요한 건데 아무도 안 한다고. 중요합니다. 안녕하세요. 막내 다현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배우 활동을 하고 있는 박시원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배우 루이찬입니다.
안녕하세요. 황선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배우 하은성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모델 윤재희입니다.
해오셨어요, MBTI?
아, 그때 바로 했습니다. E ENFPA 나왔습니다.
드디어 해보셨다고.
어, 이제 경험자입니다.
아, 그래서 뭐 나오셨어요?
E ENFJ라는 게 나왔습니다.
저랑 제일 친한 친구가 E ENFP거든요. 그래서 잘 아는데 약간 제가 잡아먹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소개팅을 봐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요, 이제 민병준이고, 나이는 23살.
저는 엄선화고 스무 살입니다.
네.
그러면 하시는
아, 저는 대학생이에요.
무슨 과?
저는 이제 부동산학과 학생이고요.
음?
부동산 관련 법이랑 이제 막 금융 이- 이제 이런 막 재미없는 거 배우거든요.
아,
어, 그래도 저번과는 다르게 어, 여성분께서 질문에 대한 리드를 조금 어, 많이 해주시는 것 같아요.
네. 음.
음,
부드럽게 진행이 되는 느낌을 저도 받고 있어요.
어, 좋아요, 좋아요.
네.
어디 뷰티 쪽 외모적으로 봤을 때 그, 그쪽이랑 잘 어울리셔가지고.
무슨 과 같아요? 어, 아니에요. 아, 저는 연극영화과에 연기 전공하고 있어요.
아, 진짜요? 아, 연기, 아, 대, 대박이다.
네.
고등학교 때도 친구가 이제 연영과 준비한다면서 갑자기 수염을 막 이렇게 기르고 머리도 막 장발로 기르는 거예요.
아, 근데 그런 전형 있대요. 장발 전형.
아, 진짜요?
그냥 저희끼리 미신이긴 한데 그 나름의 장발 전형이 있다고 해서
아, 그래요? 장발인 분들을 좀 선호하는 게 있어요?
뭐 연기 잘하면 장발이든 짧든 괜찮지 않을까요?
그렇죠, 그렇죠.
약간 로망은 있지. 한 번쯤은 긴 머리를 해보고 또 수염을 좀 이렇게 멋있게 길러보고 싶다.
음, 오빠는?
나는 내가 나를 알아서 <laughs> 안 되는 걸 알아. 아니, 내가 수염도 약간 간신배처럼 나. 네, 형. 뭐였습니까? 이렇게 그런 스타일로 나서
음,
굉장히 지금 두 분의 대화 속에서 좀 빨려 들어가면서 그 소재에 대해서 공감을 해버리고 있네요.
맞아요. 어, 네, <laughs> 맞아요.
네.
어, 장발 전형 그런 게 있구나. 어.
어, 그러니까요. 아, 네, 사실 저는 이제 부러우니까 문제점을 불이켜하고 이렇게 좀 보고 있는 건데 문제될 게 많이 없네요.
네, 맞아요.
좀 연기를 한번 좀 배워보고 싶다는 생각이 예전부터 들어가지고 학원을 끊어서 다니고 있어요.
그러면 나중에 같이 영화 촬영합시다.
주인공하고 단역하고.
아, 무슨 소리죠? 같이 주인공이야죠.
분위기 너무 좋은데요?
어, 훈훈하네, 훈훈해.
네, 보고 있는데 그냥 엄마 미소가 저절로 음,
어, 대화가 되게 자연스럽게 흘러갔던 것 같아요.
맞아요.
이제 좀 다른 주제로 대화가 나와야 되지 않나.
네.
네, 이제 학교 얘기 많이 했으니까 진지하게 좀 더 깊이 들어가 봐야죠, 이제.
음, 음, 네.
네.
전 텐션 엄청 높아요.
아, 그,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말도 안 되게 높아서
바뀐 것 같은데.
네네네. 그러면 활동적인 거 엄청 좋아하시겠다.
저 진짜 좋아해요. 뭔가 액티비티 한 거 좋아하고 운동도 좋아하고 네.
네. 네. 캠프 그런 것도 좋아하고.
근데 운동은 좋아하지만 잘 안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네. 잘 안 하게 돼요.
뭔가 성실하진 못하나 봐요, 제가.
음,
여자분이 계속 말씀하시잖아요. 한 번 더 물어봐줘. 그러니까 잘 안 하게 돼요 하면은 아, 잘 안 하게 돼요 하고 더 물어봐줘.
음.
되물어봐 준다고요. 이게 생각보다 엄청 중요한 건데 아무도 안 한다고. 중요합니다.
산책도 좋아하거든요.
저도 산책 진짜 좋아해요.
아, 그래요?
저는 한강 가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 그냥 한강이라는 거 자체를 이번 연도 성인 돼서 처음 가봤단 말이에요.
네.
이쁘더라.
가면 사람 진짜 많죠.
어, 네. 근데 약간 보드 타는 사람들도 많고, 저는 보드 타보고 싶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한강 딱 나왔어요. 약간 필살기 쓴 거거든.
맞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한강 필살기 썼는데 같이 하시죠라는 걸 했었어야 약간 답답하네요.
어.
지금.
편안하고 되게 좋은 오빠 느낌은 맞거든? 근데 가면 갈수록 뭔가 이성으로서 뭔가 그런 어필이라고 해야 되나?
어, 어.
그런 게 약간씩은 흐려지는 느낌이야.
아, 아, 약간 그럴 수도 있겠다.
그러면요, 좋아하시는 남자 스타일은 있으세요?
네.
음, 그지?
음.
물어봐야지.
네, 이제 물어볼 때 됐어요.
어, 이상형 물어봐야죠.
네, 네, 네.
네. 어, 그래서 그 이상형과 내가 일치하는지, 그거를 조금 아, 할까 갈 수 있는지, 보드를 탈 수 있는지, 이거를 조금 파- 어, 여기서 확인을 받아야 됩니다.
한강을 갈 수 있는지. 네, 네. 네.
순두부 같이 생긴 거 좋아해요.
순두부 같이 그냥 뭔가 착한?
어, 착한? 근데 약간 순두부인데, 생김새는 순두부인데, 힙한 거 좋아해요.
네. 네네. 판 스타일 좋아해요.
유니크하고 힙한
아, 진짜요?
어, 순두부와 힙하다.
거, 뭔가 좀 독특한 거.
어.
랩 잘하고.
랩 잘하고. 연예인으로 치자면 누구?
빈첸?
아, 빈첸 좋아하세요?
진짜 좋아해요.
빈첸하면 뭐야?
빈첸이에요, 이분이.
어, 어, 이번 본 거 같아.
저 빈첸 진짜 좋아하거든요. 성격이 순두부.
아,
어떤 스타일 좋아하세요?
그러니까 좀 내적으로는 사고방식 이런 거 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냥 얘기 좀 잘 통하고
음,
음, 음,
서로 좀 잘 이해해 줄 수 있는 스타일.
그럼 외적으로는 어떤 거?
그냥 밝은 스타일 좋아하는 것 같아요.
<laughs> 그렇군요.
잘, 잘, 웃- 잘 웃고 그냥 같이 있으면 행복해지는?
네. 음, 중요한 것 같네요.
맞아요.
이제 약간 살짝 고개를 숙이면서 고민을 하셨거든요.
어, 어,
고민을 하고 이제 밝은 사람이요. 아까 여자분 밝다고 말했잖아요. 이, 여- 이 남자분이 어 되게 밝으시고 막 텐션이 높으시네요.
어, 어, 어.
이랬잖아요. 아, 네, 살짝 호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럼 마음에 드는 것 같다. 호감 있는 것 같다.
네.
어, 그러네요.
식사는 하고 오셨어요?
저요? 아직.
아직 안 하셨어요?
네.
저 점심밖에 안 먹었거든요.
아,
그러니까 이제 여기 온다는 생각에 밥이 잘 안 들어오더라고요.
전 떨려서 못 먹었어요.
안 먹은 거지, 일부러.
아, 진짜요?
네.
같이 먹으려고.
그치.
괜찮으시면 같이 한 끼, 밥, 밥, 밥 한 끼 하실래요?
좋아요.
아, 감사합니다.
아이, 바로 딱.
와. 아,
아, 이게 되게 어떻게 보면은 이 물어보는 게 어렵잖아. 저렇게 먼저 꺼내는 용기가 멋집니다.
멋지다. 이게 소개팅이지. 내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소개팅이야, 이게.
저번 영상보다 이렇게 좀 밝고 긍정적인 아주 이쁜 이 두 분의 대화 속에서 어, 저도 보면서 많이 흐뭇해지는
네. 저기 소개팅 자리에 있는 것처럼 되게 좀 흐뭇하게 보고 그냥 재밌게 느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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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너무 귀엽다.
아, 오늘도 해피엔딩이네요.
그치요. 네. 만약에 여기서 연애 커플이 성사되면 저희한테 뭐 알려주시는 그런 거 없나요?
어, 어, 아, 진짜로요?
아, 너무 아쉽다.
어.
댓글 남겨주세요. 본인들이 나온 영상을 볼 거 아니야.
아, 그치, 그치, 그치.
후기를 꼭 알려주세요.
매우 궁금합니다.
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네.
그러면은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응, 응.
안녕!
네, 반가워요. 반가워요? 어. <laughs> 그렇다고 가기 전에 아, 저 죄송한데 잠시 저 검문 있겠습니다 하고 쑥 내리고 어, 검문 있겠습니다.
불씨검은 있겠습니다. 근데 여기 밑으로 화장 없고 막.
쑥 내린 다음에 어, 바로 이래요. 어, 어이쿠, 죄송합니다. 이럴 순 없잖아.
아 근데 생각보다 만약에 마스크 썼을 때 잘생겼어. 마스크 벗으면 더 잘생겼어.
그러기 힘들지 않아, 근데. 그제, 그랬으면.
그랬으면 아 개꿀!
잭팟이다.
<laughs> 이렇게 될 수도 있다는 거지.